안녕하세요. 책으로 승부입니다. 유대인 이야기로 세계 경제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세 이베리아 반도에서의 유대인의 생활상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이베리아 반도는 상업의 발달로 경제적으로 발전했어요. 이슬람 사회가 처음부터 상업의 존재를 인정을 했고요. 상인에게 도덕적인 가치를 높게 부여했어요. 이슬람교의 창시자인 무함마드는 상인 출신이었어요. 유대인들에게는 그들의 상업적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가 있었어요. 유대인들의 상업과 교역 활동은 소비 산업의 발전으로 이어졌어요. 비단과 가죽, 도자기 산업, 그리고 금과 은, 유리세공 산업, 이런 산업의 발전은 외부로부터 유능한 기술자와 과학자들과 더불어 상인들을 불러들였어요. 그 뒤에 이베리아 반도의 이슬람 왕국에서는요, 문화적으로 번창했고 지중해 교역을 통해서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가 있었어요. 아프리카에서의 금, 아시아의 향신료, 유럽의 밀로 전 세계의 부가 이베리아 반도로 들어오게 되었어요. 유대인들은 장인, 무역업자뿐만 아니라 통치자인 칼리프의 재정 담당관으로도 활동했어요. 그러다 보니 전체 유대인들의 위상은 높아지게 되었어요. 유대인들은 코르도바를 유대인의 학자, 철학자, 시인, 과학자들의 도시이자 세계적인 유대 문화의 중심지로 만들었어요. 그들은 아랍어로 의사소통을 했고 그리스어로 철학을 논했어요. 그리고 라틴어와 아랍어로 저술과 번역 활동을 했고 히브리어로 기도를 했습니다. 서로마 제국 말기부터 근 1000년 동안 유럽인들은 그리스 문화와 거의 단절된 생활을 했어요. 유럽인들이 그리스 문화를 다시 접하게 된 것은 12세기부터였는데요. 유대인들에 의해서 아랍어로 번역된 수많은 그리스 문화 서적들을 접하게 되면서부터였어요. 훗날 르네상스가 도래할 수 있었던 것은 유대인 학자의 덕분이죠. 지중해 교역의 주역이 된 유대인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8세기 이후에 서부 지중해상의 섬들은 이슬람 세력 안으로 들어갔어요. 유럽인들은 내륙에 갇힌 꼴이 되어버렸죠. 이슬람 세력에 의해서 해상 봉쇄 체제는 동방으로부터의 무역이 차단되었어요. 유럽은 이집트의 파피루스, 향유, 비단과 같은 동방 산물을 더 이상 수입할 수가 없었어요. 다만 그 내륙에서 알프스를 넘어서 이탈리아 동로마로 연결되는 예루살렘 순례길로 유대 상인들을 중심으로 어느 정도 교역만 가능했어요. 이 무렵에 이베리아 반도의 이슬람 왕국이 지중해 교역을 담당하고 있었어요. 그 중심에는 유대인들이 있었는데요. 당시 이슬람과 기독교는 전쟁 중이었어요. 상인이라고 할지라도 상대방 진영으로 오가는 것은 위험했어요. 그렇지만 유대인들은 종교 간 전쟁에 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양쪽을 왕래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무역업은 유대인들의 독무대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슬람 지역에서 항상 그렇듯이 이교도와 접촉해야 하는 외교 업무도 이슬람이 아닌 유대인들이 도맡아 하게 되었습니다. 중세 초기의 노예무역은 유럽의 남쪽과 동쪽 지역에서 주로 시행이 되었는데요. 비잔티움 제국과 이슬람 세계가 그 종착지였어요. 유대인, 바이킹, 아랍인, 그리스 상인 모두가 중세 초기의 노예무역에 관여했어요. 노예무역의 중심에는요, 동방무역을 주도하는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서방이 동방에 수출한 물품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주로 모피와 검과 노예였어요. 반면에 동방으로부터 수입품은요, 비단, 카펫, 의류, 설탕, 향료, 향수 같은 고가 사치품들이었어요. 서양의 은이 동양으로 흘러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돌아오는 길에 슬라브 지역에서 노예들을 사서 이슬람 사회에 팔았습니다. 슬라브 노예들은 기독교인에 의해서 잡혀온 전쟁포로였어요. 노예를 뜻하는 slave는요, 슬라브 사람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동서무역을 담당하는 해상운송은 장기간이 소요되고 도처에 해적선이 출몰했어요. 그래서 생명의 위협을 무릅써야 했는데 유대인들이 거의 독점적으로 이 해상무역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어음을 결제수단으로 사용한 유대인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슬람 문화권 내에 퍼져 있는 유대인들은 벌써 어음으로 신용결제를 하게 되었어요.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에요. 어음이라고 하는 것은 채무자가 정해진 날짜에 어음을 가진 사람에게 일정한 액수를 지불할 의무를 지는 그 문서를 말하는데요. 화폐의 역사를 살펴보면 새로운 종류의 화폐나 경제제도는 언제나 두려움의 대상이었어요. 최초의 환어음의 소개는 그 정착할 때까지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의혹의 눈총을 받았어요. 이 모든 의혹은 불신 때문이었어요. 이런 불신을 잠재울 수 있는 민족이 바로 유대인이었어요. 왜냐하면 계약을 생명처럼 소중하게 여겼거든요. 금융과 회계에 관한 새로운 창안, 진보된 방식은 늘 유대인들에게서 나왔습니다. 가문의 비밀인 복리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복리 개념이 아직 외부에 알려지지 않았을 때 유대인에게는 가문의 비밀로 전승되었어요. 아인슈타인은요, 복리 계산이야말로 인간의 가장 위대한 수학적인 발견이라며 극찬했어요. 복리는 처음 몇 년 동안은 가치 증가 속도가 미미해요. 그렇지만 장기로 갈수록 급격하게 늘어나죠. 유대인들은 시간과 복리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갖고 있었어요. 시간과 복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시간이 돈을 번다는 개념이에요. 유년 시절부터 탈무드에서 배워왔듯이 평생을 시간과 복리 개념에 충실히 투자했어요. 유대인들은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돈은 버는 것이 아니라 불리는 것이라는 점을 배우게 돼요.
이슬람 사회의 분열과 근본주의 왕조의 등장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8에서 11세기 이베리아 반도는 이슬람뿐만 아니라 유대 공동체의 중심지였어요. 이베리아 반도는 44개의 부유하고도 안정적인 유대인 공동체가 생겨났어요. 이베리아 반도의 이슬람 세계는 300년이 지나서야 세비야, 그라나다, 말라가, 코르도바의 도시를 중심으로 한 작은 나라들로 분열이 되었어요. 이슬람 근본주의자 알모하드파가 이끄는 이슬람 세력은요, 1146년 스페인 지역으로 쳐들어왔어요. 1150년에 스페인 안달루시아 지방도 그들의 손에 넘어갔어요. 1172년에 알모하드 왕조는 이베리아 반도에서 이슬람 왕국을 유지할 수 있었어요. 정복자들은 이교도들을 무참히 쓸어버렸어요. 코르도바, 세비야, 루세나의 유대인 학교들은 폐교되었고요. 회당들은 파괴되었어요. 유대인들은 개종하지 않으면 추방당하는 신세가 되어버렸죠. 다행히 북부 스페인 지역의 기독교 국가인 카스티야 왕국의 군주들은요, 관용적인 태도를 취해서 유대인들을 환영했다고 합니다. 어떠셨나요? 과거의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현재와 미래의 삶이 좀 더 의미 있고 풍성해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